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3절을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는 말씀이 나오고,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25장 30절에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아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리니라는 말씀 나옵니다. 아주 간단하고 단순한 내용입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른다고 해서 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며 바깥 어두운 곳에 쫓겨가는 자들도 있음을 알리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6장 4절에서 6절 사이에도 이와 유사한 말씀이 나옵니다. 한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케 할 수 없나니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저히 욕을 보임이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 내용 동안 주의 이름을 불렀다거나 부른다고 해서 다 천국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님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고 이 말씀들이 행위 구원을 지지하거나 안내하는 말씀 혹은 가르치는 말씀으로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부르는 자들에 대해 주님은 이들의 행위 문제로 이들이 구원받지 못함을 말한 것이 아닙니다. 이들의 행위에 대해서는 아예 관심조차도 없으십니다. 그들은 주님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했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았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도 행했지 않느냐라고 항변합니다. 이때 하신 주님의 대답을 보면 아주 단호하며 엄합니다. 내가 너희를 전혀 알지 못한다. 내가 너희를 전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호통치며 쫓아보내는 모습입니다. 현재 주님 앞에 나와서 나더러 주여 주여라고 하는 자들이 과연 어떤 자들이길래 주님은 이들을 도무지 전혀 알지 모른다 하면서 쫓아내셨겠습니까? 우리는 이 문제에 있어 상당히 고민해야 됩니다. 그리고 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인지에 대한 문제도 정확히 알아야 하며 답을 찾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구원 문제가 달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이들의 말한 주님, 이들이 말하는 하나님, 이것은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 성경이 말하는 주님이 아니다. 즉 성경의 하나님, 성경의 예수님을 믿지 않았고 이들이 만든 하나님, 이들이 만든 주님을 믿어서 이들은 자기들이 만든 하나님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이나 신앙적 행위를 한 자들입니다. 이들을 마태복음 7장 15절에서 거짓 선지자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성경의 하나님, 성경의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아니라 이들이 만든 하나님, 이들이 만든 예수님을 믿으면서 스스로 하나님, 예수님이 보낸 선지자라는 착각을 한 자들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많은 기적과 능력, 그리고 귀신을 쫓고 병도 고치고 여러 많은 권능들을 행했다 하더라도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 성경이 계시하는 주님이 이들의 하나님, 주님이 된 것이 아니라 이들이 만든 하나님, 이들이 만든 주님을 믿고 이들이 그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이런 일을 행했기 때문에 실제 성경의 주님이 되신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전혀 모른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들은 주님과 전혀 관계없는 자들이고 주님은 이들에 대해 전혀 알지 못하는 그런 자들입니다. 주께서는 이들의 일에 대해 관심도 없으시고 오히려 이들이 행한 일들이 불법, 즉 주님의 이름을 도용한 불법을 행한 자들이라고 주님은 단호히 말씀하신 것입니다. 현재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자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각종 신앙행위를, 즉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을 쫓고 여러 권능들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쩌면 많은 자들이 성경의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가 만든 하나님, 즉 자신의 우상을 부르고 그 우상의 이름으로 신앙행위를 하고 있지는 않는지 분명히 살펴봐야 됩니다. 내가 교회를 다니고 봉사하고 헌금하고 구제하고 헌신하는 모든 일들이 성경적 하나님이나 성경적 주님과 관계없이 사람들 혹은 내가 만든 하나님이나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렇게 신앙적 행위를 하고 있지는 않는지, 유대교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로마 가톨릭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우리 기독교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같은 이름이라도 성경에서 계시하는 하나님을 믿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성경에서 계시하는 하나님, 성경에서 계시하는 주님을 믿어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얻게 됩니다. 로마 가톨릭과 연합을 서두르며 종교통합의 당위성을 인정하며 유대 시온주의를 돕는 일들은 성경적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즉 성경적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아닙니다. 성경 말씀을 100% 신뢰하지 못하는 자들도 성경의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아닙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지만 이들은 하나님의 이름과 그리스도 이름을 이용을 해서 종교를 합치려고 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예수님 이름을 이용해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여러 가지 착취나 치부를 취해서 자기들의 목적을 달성하려고 그러고 세상의 부와 명예를 짊어지고 가려는 그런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은 주님과 전혀 상관이 없는 자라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100% 신뢰하지 못하는 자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100% 신뢰하지 못하는 자들도 성경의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각종 기적을 행하고 신비를 체험하며 선한 신앙적 행위를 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성경에서 계시한 하나님, 성경에서 계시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지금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 내가 믿고 있는 예수님이 성경에서 계시한 그분인지를 진지하게 검토하며 살펴봐야 됩니다. 우리의 영혼이 달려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